국내 수입차 만년 이 위였던 BMW의 반란, 확 바뀐 오 시리즈가 풀 체인지로 쐐기를 박는다고 하는데요. 벤츠 벤츠 이거 긴장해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여러분은 국내 외제차 시장에서 영원한 라이벌 하면 어떤 브랜드들이 떠오르시나요? 많은 분들이 바로 BMW와 벤츠를 떠올리실 텐데요. 사실 최근 몇 년간 벤츠의 판매량은 고공행진하며 BMW가 라이벌이라고 불리기에는 다소 밀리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BMW가 작년 오 시리즈와 엑스포, 엑스쓰리의 인기를 기반으로 점점 점유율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더니 어느샌가 벤츠를 제치고 국내 수입차 판매량 일 위에 오르기도 하였습니다. 그런 BMW가 올해에는 프리미엄 소형차 미니를 포함 신차 삼 종, 완전 변경 모델 삼 종, 부분 변경 모델 삼 종, 에디션 모델 일 종 등 총 열 종의 차량을 새롭게 선보이며 왕좌를 굳히고자 하는데요. 바로 그 중심에는 BMW의 간판 모델인 오 시리즈가 있죠. 그 오 시리즈의 풀 체인지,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죠? 오는 오월 이십오일 전기차 모델인 아이파이브와 함께 뉴 파이브 시리즈가 프리미어 공개를 앞두고 있었는데요. 프리미어 공개 며칠 전 드디어 오 시리즈와 아이파이브의 유출 사진, 예상도가 공개되었습니다. 한번 다같이 보실까요? 거대한 그릴과 분할 헤드라이트를 기반으로 트랜스포머 같은 느낌으로 파격적인 변신을 했던 칠 시리즈에 비해 대표 모델인 만큼 오 시리즈는 소폭 변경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선 칠 세대와 유사한 kidney 그릴은 큰 변화가 없어 보이는데 반해 최근 칠 시리즈와 엑스엠, 엑스파이브 등에서 적용되었던 니은자형 직각 형태의 에어 인테이크가 이번 오 시리즈 신형에도 그대로 적용되었습니다. 기존보다는 확실히 미래지향적인 모습이죠. 단연 눈에 띄는 것은 헤드라이트인데요. 슬림하고 부드러운 니은자 형태에서 엑스엠에 적용되었던 날카로운 디자인이 이번 신형에도 그대로 적용되었습니다. 하단부 범퍼 그릴은 기존과 유사하게 역사각형 형태로 안정적인 프론트의 모습을 만들어주고 있네요. 그리고 완전 유출된 측면과 후면부 사진을 보면 최근 트렌드에 따라 매립식 도어가 세팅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후면부 리어 램프는 볼륨감 있는 현행 모델과는 달리 보다 날카로워진 모습인데요. 두 줄의 수평형 엘이디 그래픽으로 미래적인 이미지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이전 모델과 비교해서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트렁크 라인 역시 현행 모델에서는 직사각형의 부드러운 느낌이었다면 확실히 이번 모델에서는 날렵한 역사각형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펜더 쪽 숄더 라인도 현행보다는 볼륨감 있어 보여 지난 모델보다는 확실히 단단하고 우람한 느낌을 주지 않을까 하네요. 실내 역시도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통합된 BMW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됩니다. 또한 콘솔 toggle형 기어 레버가 적용되어 더 넓은 수납 공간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수평형 공조기와 단정해진 콘솔, 확실히 클래식한 현행과 비교해서 미래적인 모습이네요.
BMW 오 시리즈 full change는 올해 삼 분기 글로벌 출시를 시작으로 국내에는 내년 초에 들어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신형 오 시리즈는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기본으로 가솔린과 디젤 엔진이 적용되며 엠 파이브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변경되어 탑재될 예정입니다. 또한 오 시리즈 최초로 전기차인 아이 파이브 역시 함께 출시되는데요. 아이 파이브는 일 회 충전 시 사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을 목표로 후면 전기모터가 장착된 기본 eDrive 사십은 삼백삼십오 마력을 제공하고 듀얼모터 아이 파이브 엠 육십 엑스드라이브는 오백구십 마력을 제공합니다. 높은 승차감을 위한 Adaptive Suspension Professional 백삼십 킬로미터 per hour 이내에서 운전 보조 시스템 지원하여 보다 높은 편의성을 경험할 예정입니다. 드디어 유출된 국내 외제차 대장 BMW 오 시리즈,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가지 의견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